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팀 미즈노 LPGA 프로 전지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 미즈노에서 어, 클럽 피팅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박재흥 마스터 fitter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엘피지에이를 뛰고 있는 전지원 프로라고 합니다. 어, 좀 특이한 케이스긴 한데 아버지가 골프를 치시던 분이 아니셨거든요. 약간 운동적인 재능도 있었고 제가 이것저것 해보는 걸 워낙 좋아하는 스타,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한번 권유를 하셨던 것 같아요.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주니어 시합 우승한 계기로 제가 특전을 받아서 장학금을 받고 호주로 가게 되었는데, 그렇게 이제 삼 년 정도를 호주에서 고등학교를 마치고 그리고 제가 이제 대학교를 미국으로 갔죠. 그렇게 이제 제 해외 유학 생활이 <laughs> 이렇게 시작됐었어요. 어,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신인이었는데 딱 호주 시합 한 시합 마무리를 하고 미국에 들어가서 이제 미국 투어 정규 시즌을 이제 준비하고 있었어요. 근데 그때 마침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설마 설마 했는데 이제 투어가 아예 캔슬이 되면서 한 제가 육 개월 정도를 저희가 시합을 못 나갔던 것 같아요. 다시 원래 제 루키 시즌이 돌아왔는데 그때 이제 경기를 하면서 부상이 좀 와서 작년도 좀 의도치 않게 반 시즌만 뛰게 되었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아쉬웠죠. 나름 이제 많은 분들이 신인왕이라고, 신인왕을 이을 선수라고 좀 많이 주목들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, 그랬지만 좀 상황이 많이 따라주지 않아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속상하고 아쉬웠죠, 저도. 네, 제가 오늘 여러 가지 꿀팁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저 또한 올해 선수로서 좋은 모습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고, 그리고 좋은 모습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기본적으로 저는 아마추어 골퍼들에게 육십 도 웨지를 사용하지 말라라고 합니다. 어, 이유인즉슨 로브샷이 사실상 그렇게 치기 쉬운 샷은 아니에요. 그렇죠?
그렇죠.
네, 맞아요. 어, 실질적으로 단순히 생겨있는 모양 그대로 친다라기보다는 보다는 스탠스도 바꿔야 되고 또 페이스를 극단적으로 열어야 되는 샷이다 보니까 쳤을 때의 결과물이, 성공적으로 쳤을 때의 결과물은 굉장히 아주 성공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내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성공적인 확률이 굉장히 떨어져요. 맞아요.
그렇죠.
그렇죠?
네.
프로님은 어떠세요?
저희 또한 로브샷 자체가 그렇게 쉬운 샷이 아니에요. 아무래도 평소에 연습을 그렇게 많이 하는 샷도 아니고 만약에 이 샷을 구사를 하고 싶다면 오히려 연습을 더 많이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샷임이 분명하고, 아무래도 이제 클럽 페이스를 많이 오픈해서 치다 보니까 이게 정확도도 많이 떨어지고, 그래서 아무래도 이 샷 자체가 쉬운 샷은 아닌 것 같아요. 저희 프로가 치기에도.
음, 맞아요.
이게 헤드 그 밑 부분을 때릴 수도 있고, 왜냐하면 정확하게 공 밑을 파고 들어야 되는 건데 이게 좀 손감각이 좀 많이 중요한 샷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이 오른손을 좀 덜 쓰게 되면 이제 공, 쉽게 얘기하면 공 옆을 때릴 수도 있고, 아니면 이제 너무 찍혀 맞으면 공이 그냥 그 자리, 그 자리에서 뽕 뜨고 바로 서버리는 경우도 종종 생겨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생겨서 아무래도 정확도가 좀 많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죠.
맞아요. 음, 맞습니다. 기본적으로 일단 로브샷 같은 경우에는 손목이라는 부분이 굳어있게 되면은 실수하는 샷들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손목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만들어 놓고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한데, 사실상 골퍼들 사이에서 힘 뺀다라는 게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
네.
예, 그렇기 때문에 로브샷을 연습할 시간에 차라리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를 더 많이 연습하시라. 저는 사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네.
<laughs> 어, 요즘 많은 분들이 로브샷을 치기 위해서 그 오직 그 한 샷을 위해서 육십 도를 구매를 많이 하시는데, 어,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고요. 가지고 계신 웨지 중에서 제일 로프트가 높은 거를 가지고 와서, 저 같은 경우에는 오십팔 도가 제일 높은 각이에요. 그 웨지에서 스탠스 어드레스를 잡을 때 헤드를 최대한 눕혀서 셋업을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뭐 오십팔 도를 가지고 있든 오십칠 도, 오십육 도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로프트에서 클럽 페이스를 최대한으로 눕히고, 그리고 볼 위치를 중앙보다 살짝 왼쪽에 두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제 스퀘어 스탠스보다는 왼발을 뒤로 빼면서 오픈 스탠스를 취해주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공 포지션은 왼쪽에다 두고, 그 다음에 왼발 이렇게 오픈해서 채를 최대한 오픈한 상태에서, 그 모든 게 지금 다 오픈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. 그게 이 로브샷 할 때 가장 중요한 거고요. 왜냐하면 탄도가 제일 높게 나와야 되는 샷이기 때문에 일단 그 세 가지 부분 제일 유념하셔서 나는 이렇게 어드레스를 잡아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그냥 그립은 오픈된 상태에서 그대로 잡으시면 돼요. 그 상태에서 로브샷 할 때는 아무래도 몸이 아이언샷 할 때만큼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것보다는 손목의 움직임이 많아요. 그래서 최대한 손목의 힘을 빼서 이런 식으로 국자를 약간 퍼올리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자, 이 채가 목표 방향, 방향이라고 했을 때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인 상태에서 이렇게 오픈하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도 아니고 제자리 있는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만 이렇게 돌려서, 그럼 샤프트는 그대로 있잖아요. 이 상태에서 이게 진행 방향이 어떻게 되냐면 들어올 때 손목이 이렇게 맞으면서 거의 제자리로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손목이 풀리면서 이렇게 맞는 느낌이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여기서 실수를 하시는 게 손목을 아무래도 좀 많이 써야 되는 샷이다 보니 이게 손목이 뭔가 이제 불편해서 괜히 약간 무서워서 손목을 좀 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면 이제 공이 맞을 때 공 옆면에 이렇게 많이 가격하는 경우가 많고요. 그리고 가끔씩 가끔 가다가 아, 나 이거 좀 띄워서 세울래 해서 너무 찍게 되면 공이 그대로 그냥 채 위를 타고 올라가서 그냥 제자리에 떨어지는 경우도 많아요. 이제 그 부분을 제일 유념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